안녕하세요. 대왕부동산TV의 최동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건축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 분이나 매수하려고 하는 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 재건축하는 아파트는 특정 단계부터는 팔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살 수도 없는데 팔 수 있는 예외 규정 10가지를 최대한 쉽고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꼭 눌러주세요. 재건축 추진 절차 4단계입니다. 이 4단계 중에 조합설립인가, 이 조합설립 인가부터 지금 제가 이렇게 빨간 라인으로 박스를 해놨는데요. 이 전 단계에 대해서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조합원 지위 양도 양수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조합원 자격 불가 내용인데요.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입니다. 아무 데서나 조합원 자격을 양수나 양도할 수 없는 게 아니고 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에서만 그렇습니다. 서울로 말하면 서울 전체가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 전체에 정비사업을 하고 있는 곳에서는 조합원 자격을 양도와 양수하는 데 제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사업은 조합 설립 인가 후부터이고 재개발 사업은 관리처분계획 인가 후부터 제한이 있고, 이 해당 정비사업의 건축물 또는 토지를 양수한 자는 조합원 자격을 획득하는 데 불가능합니다. 매매나 증여, 그 밖의 권리의 변동을 수반하는 일체의 행위가 금지되어 있는데 상속이나 이혼으로 인한 양도와 양수는 제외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속을 받았거나 또는 이혼으로 재산분할을 받았거나 했을 때 그 받은 사람이 조합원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걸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상속과 이혼은요. 자, 그렇다면 조합원 자격 불가의 한 사례로 왼쪽에 보이는 곳은 개포주공 5단지, 오른쪽에 보이는 아파트는 개포주공 6단지와 개포주공 7단지입니다. 이 세 개 단지는 추진위원회 승인을 2019년 2월 12일 날 받았습니다. 올해 연말 또는 내년 정도의 조합 설립 인가를 목표로 열심히 동의서를 징구하고 있는데요. 조합 설립 인가 후부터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합 설립 인가가 되면 개포주공 5단지와 6단지, 7단지의 조합원들은 특정 요건을 갖추지 않으면 팔 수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조합원 지위가 양도가 가능한 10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세대원, 조합원 본인만이 아니고 세대원 전체가 근무상 또는 생업상, 그리고 질병치료, 취학, 결혼 이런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세대원 모두가 해당 사업구역에 위치하지 아니한, 그러니까 서울에 살고 있다. 그렇다면 서울 이외의 지역이죠. 경기도나 충청도, 다른 특광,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군으로 이전하는 경우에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세대원 전체입니다. 세대원 전체 모두가 이전했을 경우에 가능하다, 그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삿짐 차가 보이시죠? 상속으로 취득한 주택으로, 그러니까 상속을 받은 그 집으로 세대원 모두가 이전하는 경우에는 현재 가지고 있었던 재건축 아파트의 조합원 지위를 양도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세 번째는 지금 보이는 곳이 어디냐고요? 바로 건너편 보이는 곳이 맨하탄입니다. 다리는 맨하탄 브리지고요. 이 강은 이스트 강입니다. 그러니까 브루클린 쪽에서 사진을 찍은 거죠. 이 사진을 왜 보여드리고 있냐면 세대원 모두 해외로 이주하거나 또는 2년 이상 해외에 체류하려는 경우에는 가지고 있었던 조합원 지위를 양도가 가능합니다. 자, 네 번째는 1세대 1주택자. 여기서 말하는 세대 개념과 1주택의 개념은 잘 분간하셔야 됩니다. 1세대 1주택자가 10년 이상을 소유하고 5년 이상 거주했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and 조건입니다. 1세대 1주택자이고 10년 이상 소유, 5년 이상 거주, 이 모두를 만족하게 되면 조합원 지위를 양도가 가능합니다. 이때 만약에 상속주택을 취득했다면 그 상속주택의 소유기간과 거주기간은 피상속인의 소유기간과 거주기간을 모두 합산한 겁니다. 이 재건축 아파트의 면적이 일정 면적 이상이 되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보유하고 거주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소형 아파트인 경우에는 이 요건을 채우기가 곤란한 경우도 많습니다. 이 주변에서 보면 개포주공 5단지나 6단지, 7단지에 실제로 1세대 1주택자이면서 10년 이상 소유하고 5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이 상당수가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조합원 지위가 언제든지 양도가 가능한 거죠. 자, 다섯 번째 사례는요. 조합 설립 인가를 받고 사업시행 인가 신청을 3년 이내에 못했을 경우입니다.
이럴 때 3년 이상 계속 가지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사업시행 인가 신청 전까지, 그러니까 3년이 지난 날부터 사업시행 인가 신청 전까지 조합원 지위를 양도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아파트는 도곡 개포 한신 아파트입니다. 건축 심의할 때 쓰인 조감도인데요. 바로 옆에 매봉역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 신문에 보니까 청와대 민정수석 비서관이 도곡 개포 한신 아파트를 남겨두고 잠실에 있는 아파트를 매도했다라고 뉴스에 나왔는데요. 지금 사례는 조합 설립 인가를 2017년 11월 24일 날 받았기 때문에 2020년 11월 23일까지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불가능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도곡 개포 한신 아파트는 팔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 아파트는 사업시행 인가 신청 전까지, 그러니까 2020년 11월 24일 이후부터 사업시행 인가 신청 전까지는 양도가 가능합니다. 만약 11월 24일 이전에 사업시행 인가 신청을 한다면 조합원 지위 양도는 불가능합니다. 다음 사례는 잠실주공 5단지입니다. 조합 설립 인가를 2013년 12월 19일 날 받았는데요. 사업시행 인가 신청 전까지 2년이 경과하게 되면 이 잠실주공 5단지 같은 경우는 양도가 가능합니다. 도곡 개포 한신은 3년이 경과되어야 하고 잠실주공 5단지는 2년이 경과되면 가능한지는 차이가 나는 이유는 8.2 대책, 2017년 8.2 대책 때 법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시행령의 2년 경과를 3년 경과로 그때 바꿨는데요. 그 법 시행 이전에 해당되는 잠실주공 5단지는 2년이었던 거죠. 그래서 앞으로 언제 사업시행인가 신청을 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사업시행인가 신청 전날까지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가능합니다. 다음 여섯 번째 사례는 사업시행 인가를 받고 3년이 경과하도록 착공을 못한 경우인데요. 이때 3년 이상 계속 소유자는 착공 전날까지, 3년이 지난 날부터 착공 전날까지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가능합니다. 하나의 사례로 대치동 쌍용 2차 아파트입니다. 사업시행 인가를 2017년 9월 12일 날 받았는데요. 2020년 9월 12일까지 착공을 못하게 되면 2020년 9월 12일 이후부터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가능해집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일곱 번째 사례입니다. 착공을 하고 3년이 될 때까지 준공이 안 되는 경우에 마찬가지 3년 이상 계속 소유자는 조합원 지위를 양도가 가능합니다. 준공 전날까지죠. 그러니까 3년이 경과한 날부터 준공 전날까지인데요. 착공을 하고 대부분 3년 이내에 준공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례는 별로 없지만 요즘에 주 52시간 근무제라든지 여러 가지 사례로 36개월이 아니라 40개월이나 42, 3개월까지도 공사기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얼마 후에 9월 말에 입주 예정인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입니다. 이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 단지는 착공을 2017년 8월 18일 날 했는데요. 2020년 8월 18일이 되면 3년이 경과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준공 예정일은 9월 28일이니까 2020년 8월 18일부터 준공 전날, 예를 들어서 9월 28일이라면 9월 27일까지 양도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단지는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입니다. 이 단지는 2020년 1월 4일 날 착공을 했는데요. 2023년 2월에 준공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3년이 또 경과하게 되는데요. 2023년 1월 4일부터 2월 착공 전날까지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가능해집니다. 다음 단지는 얼마 전에 일반 분양 청약을 했었죠. DH 퍼스트 아이파크입니다. 착공을 2020년 6월 2일 날 했는데 준공 예정은 2023년 11월 2일입니다. 그러니까 3년이 경과된 거죠. 그래서 2023년 6월 2일부터 11월 1일까지 조합원 지위를 양도가 가능해집니다. 여덟 번째 사례입니다. 2003년 12월 31일 이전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고요. And 조건으로 2003년 12월 31일 이전에 조합원 지위를 취득했다면 이 조합원은 언제든지 조합원 지위를 양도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그 해당되는 사례인데요. 이 DH 퍼스트 아이파크가 해당이 되는데 조합 설립 인가를 2003년 10월 14일 날 받았습니다. 그리고 2003년 12월 31일 이전에 취득했다면 이 조합원은 언제든지 조합원 지위를 양도가 가능합니다. 자, 아홉 번째 사례입니다. 조합 설립 인가를 2003년 12월 말 이전에 받고 또 2003년 12월 말 이전에 취득했다면 그분이 상속을 하거나 이혼을 하거나 했을 경우에 이 주택을 받은 상속인이라든지 전 배우자는 언제든지 양도가 가능하다 그 얘기입니다. 최근에 2020년도에 상속이나 이혼으로 인해서 조합원 지위를 받은 사람이 다시 조합원 지위를 양도가 가능하느냐, 이런 물건을 매수한 분들은 조합원 지위 양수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10번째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을 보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재건축 사업의 토지 또는 건축물을 경매나 공매가 진행이 될 때, 그러니까 경매나 공매로 조합원 지위를 양도를 할 때, 이런 경우에는 가능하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총 10가지에 대해서 조합원 지위 양도가 가능한 사례를 알아보았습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드린다고 드렸는데 어떻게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 다음 질문은 바로 대부분 양도세는 그렇다면 얼마 정도 나올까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럴 때 언제 매도하느냐에 따라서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또 입주권을 양도하는 경우 각각 양도세는 완전히 다릅니다. 1세대 1주택이냐 1세대 1입주권이냐에 따라서 양도세 계산하는 방법 완전히 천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얼마 후에 준공 예정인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는 앞으로 8월 18일부터 준공 전날까지는 조합원 지위를 양도가 가능한 기간이 옵니다. 이때 다주택자분들께서는 상당히 유리한 양도 시점이기 때문에 적극 고려해 볼 만하겠습니다. 검색창에 개포 재건축 대왕이라고 치시면 블로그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콘텐츠를 올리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